각에 관해 알아볼까요? 각은 무슨 뜻일까요? 한자로 뿔각자입니다. 뿔. 뿔이 뭔가요? 소뿔이 있죠. 소뿔이 이렇게 생겼습니다. 그래서 이 모양을 보고 각이란 이름을 생각해낸 모양입니다. 각은 이렇게 생겼죠. 반직선 OA와 반직선 OB가 있습니다. 그리고 이 각의 크기를 A라고 하죠. 이렇게 했을 때 이것이 각입니다. 이 각은 어떻게 읽을까요? 이 점들을 보면서 각 AOB라고 읽습니다. 각 AOB 또는 순서를 바꿔서 각 BOA라고 읽어도 됩니다. 또 두 가지 방법이 더 있습니다. 이 점, 각의 꼭지점입니다. 각의 꼭지점 O를 보고 바로 각 O라고 읽기도 하고 이 안에 있는 A를 보고 각 A라고 읽기도 합니다. 이 각의 양쪽에 있는 반직선을 뭐라고 부를까요? 각의 변이라고 부릅니다. 변은 가장자리라는 뜻이죠. 그래서 각의 양쪽 가장자리여서 각의 변이라고 부릅니다. 그리고 점 O는 꼭지점처럼 보이죠. 그래서 각의 꼭지점이라고 부릅니다. 그리고 우리가 각의 크기를 말할 때는 이 각의 크기가 30도였다고 해봅시다. 30도입니다. 이 각의 크기가 30도이면 이 기호들은 각의 이름을 말하기도 하지만 어떤 때는 각의 크기를 말하기도 합니다. 아까 선분과 같은 경우죠. 이중적으로 사용됩니다. 각 AOB의 크기는 30도와 같다. 이렇게 표현합니다. 각 BOA의 크기도 30도와 같다. 각 OO의 크기는 30도와 같다. 각 A의 크기는 30도와 같다. 이렇게 표현합니다. 그리고 보통은 각은 이렇게 두 개의 반직선이 있을 때 작은 각을 말합니다. 이 바깥쪽 여기도 각이 될 수 있죠. 이 각을 말할 때는 따로 이 바깥쪽의 큰 각을 말한다는 설명을 해주고, 보통 때는 각 AOB라고 하면 바로 이 안쪽의 180도보다 작은 각을 말하는 겁니다. 평각이 뭘까요? 평각. 평은 평평하다는 뜻이죠.
평각은 바로 평평한 각입니다. 이렇게 생겼죠. 점 A, O, B가 있을 때 각 AOB, 각 AOB 이 각이 바로 평각입니다. 평각의 크기는 180도죠. 평각은 180도입니다. 교각에 대해서 알아볼까요? 교각. 교는 좀 전에 교점에서도 말했듯이 만날 교자죠. 그래서 여러 개의 직선이 만나서 생기는 각을 교각이라고 합니다. 두 직선이 만나면 교각이 4개가 생깁니다. A, B, C, D 이렇게 교각 4개가 생기죠. 맞꼭지각은 뭘까요? 맞꼭지각은 꼭지점을 사이에 두고 서로 마주보고 있는 각을 말합니다. 각 A와 각 C가 맞꼭지각이죠. 각 B와 각 D도 맞꼭지각입니다. 맞꼭지각의 맞은 마주라는 뜻이죠. 마주보고 있는 각, 꼭지점을 사이에 두고 서로 마주보고 있습니다. 자, 맞꼭지각의 크기를 알아볼까요? 각 A와 각 B를 더하면 얼마죠? 이게 평각이니까 180도죠. 각 A 더하기 각 B는 180도입니다. 각 B와 각 C를 더하면 얼마죠? 이것도 역시 합치면 평각이죠. 그러니 180도입니다. 각 B 더하기 각 C는 180도. 이때 각 A는 각 B를 우변으로 이항하면 180도 마이너스 각 B와 같죠. 각 A는 180도 마이너스 각 B와 같습니다. 또 각 C도 각 B를 우변으로 이항하면 180도 마이너스 각 B와 같죠. 이것은 바로 각 C하고도 같습니다. 이렇게 놓고 보니까 각 A와 각 C가 같아졌죠. 아, 맞꼭지각은 서로 같은 거군요. 맞꼭지각의 크기는 서로 같은 겁니다. 각 A와 각 B가 서로 같고 각 B와 각 D가 서로 같습니다. 맞꼭지각이 서로 같다는 이 중요한 사실을 꼭 기억해 두시고 앞으로 각을 볼 때 바로바로 알아차리도록 하세요.